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까지 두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 사람이 말씀 읽듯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꽃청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무덤에서 살아나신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겐 부활주일이 어떻게 와닿고 계십니까? 잘 지내고 계십니까? 또 한 가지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죽음은 어떤 의미가 있으십니까? 또 어떻게 와 닿으십니까? 죽음에 대하여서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 부류로 생각하지 않을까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요. 또 어떤 사람은 죽음 이후에 무엇인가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듯합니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면요, 한 번 허락된 한 번의 생을 위해 자신의 성실을 집중하여 전력을 다하여 살거나, 또는 어차피 죽을 인생 마음껏 즐기다 살자, 또는 오늘에 집중하자라고 그 유명한 라틴어 까르페 디엠을 외치면서 살아가겠지요. 또 죽음 이후에 무엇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번 생이 끝이 아니라 다음 생이 있다 생각하면서 다음 생을 위해서 지금의 삶에서 공덕과 선을 쌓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는 어느 쪽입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여전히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또는 죽음 이후에 무엇인가가 있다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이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생물학적으로 생명활동이 완전히 정지된 생명체가 다시 소생하여서 다시 되살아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이야기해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아서 어떤 부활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기 위해서 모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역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들을 지우시기 위해서 친히 자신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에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의 대속 제물이 되신 예수님, 또 그분의 고통과 모욕당하심, 우리를 위해 죽으심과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 나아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왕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하는 주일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한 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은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께 오늘 본문과 같은 믿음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다고, 그리고 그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마음으로 믿고 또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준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이 구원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모든 세상과 심지어 우리 눈에 담을 수조차 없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 즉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신 사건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 자신께서 친히 피조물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의 피로 죄값을 치르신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 죄의 결과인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바로 이 사실, 우리가 한 번쯤은 들었을 복음에 담겨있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또한 중요한 사실을 추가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9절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우리의 죄값을 그의 피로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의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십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무덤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럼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다는 것일까요? 이 구원이 가지고 있는 유익이 무엇이라는 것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아멘. 우리에게 있는 구원의 놀라운 유익과 그리고 사실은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도 바로 이 부활이라는 놀라운 선물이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씀하고 계시듯이 죽어 잠들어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부활할 것이고, 살아서 주를 다시 만나는 은혜가 있는 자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실은 그저 우리의 의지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이 믿어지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그의 은혜의 선물로 주셔야 가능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린 사람은요, 스스로 죄로부터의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사람은 본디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그분께 순종함으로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는 사단의 유혹과 그 유혹에 넘어감으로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된 우리 사람은요, 스스로 지은 이 죄의 굴레 속에 갇혀 살아가게 됩니다.
바로 죄로 인한 수많은 인간사의 문제들, 전쟁, 다툼, 가난, 우리 삶 가운데서도 가난과 부의 차이에서 오는 괴리, 끊임없는 인생사의 고민과 역경들, 심지어 자연재해까지도 이 죄의 굴레 속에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드는 죄의 굴레 속에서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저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할 수 있어야 우리는 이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사에서 당연하게 여겨지는 일들, 혹은 우리가 이야기하기를 누구나 겪는 일이야 라고 말하는 것들, 여전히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모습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궁극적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어서 죽음을 고민하거나 외면하는 문제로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부활의 소망을 통하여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는요, 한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자유입니다. 바로 이 모든 사실과 죄로부터의 영원한 자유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로 찾아옵니다. 혹시 오늘 부활 주일을 맞아서 처음 이곳에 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유일한 구세주시요 삶의 주인으로 모셔서 함께 이 영원한 자유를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의 선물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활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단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으니 언젠가 내가 죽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나도 다시 살 것이다 라는 단편적인 믿음만 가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신 첫 열매가 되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는 자들은 이러한 영원한 생명을 은혜의 선물로 소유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 영원이라는 선물을 단편적으로 죽음 이후로만 생각하고 바라본다면 이 놀라운 선물을 우리가 소유하고 보유하고 누리고 살아가는 이 시간을 그저 유한한 우리의 개념과 시선으로만 바라보고 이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한한 시간 개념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사고하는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고 그때에 우리도 부활할 것이고 아, 영원히 시작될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영원한 생명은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열렸고요, 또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날 영원히 열리게 되는 사건입니다. 이 땅에 처음 오심으로 열리는 하나님의 나라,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누리고 그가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온전치는 않으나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이 죄된 세상 가운데 고통과 고민을 거듭하며 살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영원을 소유하였기에 이 땅 가운데 영원을 바라보며 또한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을 살면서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을 우리의 유한함으로 바라보면서 현재에 갇혀서 아둥바둥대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과거는 후회하고 미래는 염려하고 두려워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에 기대어서 세상을 뛰어넘는 삶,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통하여 우리의 유한함을 벗고 하나님의 무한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 때 그때의 영원이 그리고 재림 때의 부활이 의미가 있는 평안과 기쁨의 현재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여전히 유한함의 시간에 머물러 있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현재를 바라보며 현재에만 집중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치 죽음이 끝인 것처럼 현재의 유익을 위해서 달리고 또 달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이러한 삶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상식적인 삶이다. 허나 부활의 믿음으로 영원을 산다는 것은요, 다가올 영원을 바라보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영원의 은혜의 시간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것을요, 비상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을 뿐더러 그것이 의미 없다 여겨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비상식이 세상의 상식을 집어삼키는 것이 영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꿔 이야기해서 세상의 상식을 영원이라는 진리로 삼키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삶을 하나님 한 분을 향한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이라는 실제적인 삶의 걸음을 걸어가는 그 삶. 이 믿음은요, 마치 안경과 같아서요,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을 인간의 유한한 시간의 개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의 관점에서 시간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즉 현재 가운데 영원을 사는 사람은 현재의 문제들을, 내 눈앞에 있는 그 문제들을 영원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나의 문제를 주께 드립니다. 영원을 사는 사람은 현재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동시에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문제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답이 보이지는 않으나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때에 보일 줄 믿습니다. 현재 가운데 영원을 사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능사임을 믿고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기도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 가운데 현재는 그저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그의 영원하신 계획 중에 한 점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과 상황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찾는 그 사람, 그 한 사람이 영원을 누리며 영원 가운데 숨겨있는 기쁨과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한 사람입니다. 부활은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현재와 또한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 개념 안에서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단순히 과거의 기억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영원의 시각으로 현재를 바라보면서 동시에 미래에 언젠가 하나님의 그 선하신 때에 이루어질 영원을 향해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을 바꾸어 이야기하면요, 영원을 바라며 사는 삶은 곧 믿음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원의 시계 가운데 하나하나 이루어 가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영원히 완성되는 그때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결론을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주는 영원을 살아가게 되면요, 세상을 통해 누리지 못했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기쁨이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평안과 기쁨의 통로가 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 평안과 기쁨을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전해야만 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중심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먼저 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살림받은 우리에게 그 예수님의 생명의 기쁨이 심기어졌기 때문에, 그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영원으로 이어지는 부활이라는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과 이어지는 로마서 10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영원을 선물받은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 영원을 나누는 것에 대한 그의 열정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함께 읽읍시다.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본문의 새 한글 성경을 조금 각색해서 쉽게 이야기해 드려볼게요. 하지만 믿은 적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냄을 받지 않았다면 그들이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는 대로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 좋은 것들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우리가 선물로 받은 영원을 살고 있음을 현재의 우리 삶 가운데 믿고 살고 있다면, 우리는요, 이 영원을 살아가면서 영원의 삶의 기쁨을 우리의 삶의 모습과 입술로 전해야 합니다.
다음 주일은 태신자 초청 주일로 지킵니다. 우리 청년부도 작정한 태신자 명단을 보면요, 8할 이상, 아니 9할 정도가 가족 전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청년들이 혼자 신앙 세대주로 가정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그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씨앗들입니다. 이들을 통해 믿음으로 작정된 귀한 가정들이 하나님의 때에 영원한 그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사는 것, 그리고 입술로 전하는 것을 사명인 줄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한국에 이제 귀국하고 나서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 기도를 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복음의 야성이 떨어졌구나. 정신 차리고 전도하고 살아가는 가운데 한국에 오니까 자연스럽게 처지더라고요. 바쁜 삶, 정신없는 삶, 뭐가 없을 때에도 처지는 그 삶. 어떤 말인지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줄로 압니다. 부활의 영혼을 소유한 사람들은요, 복음의 열정, 그리고 복음을 향한 이 야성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아직 작정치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이라도 작정하시고, 또 작정하여 가족과 친구와 또 회사 대표님을 품고 있는 우리 지체들께서는 삶으로 먼저 그리스도의 영혼의 기쁨과 평안을 나누시고, 또한 언젠가 이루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을 믿고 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꽃청 여러분, 그리고 꽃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5년 부활주일을 맞아서 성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성찬 예식은요, 그리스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성령 안에서 우리 주님과 연합하는 예식입니다. 나아가 우리가 주님의 재림의 그날에 영원히 누리게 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잔치에 미리 참여하는 예식입니다. 오늘 성찬 예식 가운데 떡과 잔을 나누어 먹고 마실 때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도우시는 은혜와 오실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맛보아 누리시고, 이 은혜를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세상 가운데 그리고 품게 하신 영혼들을 향해 삶과 입술로 나누기를 소원하며 함께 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죄가 없으신 주께서 대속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입술로, 오로지 입술로만 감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께서 주신 부활의 영원한 그 시간표 안에서 살며, 또한 이것이 나만의 것이 아닌 주께서 보이시는 영혼에게 이 기쁜 영혼의 소식을 전할 지혜와 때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